법인 대표님이시라면 아마 이 가지급금 문제 한 번쯤은 들어보셨거나 어쩌면 지금도 골머리를 앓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오늘은 이 위험천만한 가지급금을 법인의 자산을 활용해서 아주 현명하게 해결하는 5가지 핵심 절세 전략 제가 명쾌하게 한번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한 배우의 횡령 사건을 통해서 이 가지급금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현실적으로 한번 느껴보고요. 도대체 왜 우리 회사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 그 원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법인 자산을 활용한 5가지 해결책, 특히 세금 한 푼 없이 6억 원을 해결하는 아주 특별한 방법까지 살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왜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하는지 그 이유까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이야기의 시작은요, 딱딱한 금융서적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배우죠. 황정음 씨와 관련된 굉장히 충격적인 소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네, 바로 이 금액 43억 6천만 원. 이게 바로 황정음 씨의 1인 법인에서 문제가 된 말 그대로 사라진 회사 돈의 액수입니다.
법원의 판단은 아주 단호했습니다. 피고인이 회사 돈을 빼돌려서 투기자금에 투자하고 개인 물품 사는 데 써서 죄가 가볍지 않다. 그러니까 본인이 100% 주주인 회사 돈인데도 이걸 암호화폐 투자하고 개인 카드값 내고 세금 내는 데 썼다는 거죠. 결국 징역 2년에 집행유예 4년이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아니, 내 회사에서 내가 잠깐 돈 좀 쓴 건데 이게 어떻게 횡령죄라는 무시무시한 이름으로 바뀌고 형사처벌까지 갈 수 있는 걸까요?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법적으로 보면 횡령이라는 건요, 쉽게 말해서 남의 돈을 관리하다가 슬쩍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법인은 대표님과 다른 별개의 인격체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회사 돈은 엄연히 남의 돈인 셈이죠. 법은 이걸 아주 엄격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벌금 좀 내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에요. 형법 355조를 보면 5년 이하의 징역까지 갈 수 있는 상합보다 훨씬 무거운 범죄입니다.
아니, 이렇게 위험한데 왜 유독 법인 대표님들 사이에서 이 가지급금 문제가 끊이질 않는 걸까요? 다들 알면서도 왜 그럴까요?
이게 바로 개인 사업자와 법인의 가장 큰 차이점 때문이에요. 개인 사업자는 사장님 주머니랑 가게 금고가 사실상 하나잖아요? 근데 법인은 달라요. 법인은 법적으로 완전 다른 사람 취급을 받거든요. 대표님은 그냥 월급 받는 직원일 뿐이고요. 그래서 회사 통장에서 함부로 돈을 뺐으면 그게 바로 가지급금이 되는 겁니다.
이 가지급금이라는 게 사실은 회사 성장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경우도 진짜 많아요. 처음 회사를 세울 땐 자본금 맞추려고 임시로 돈을 넣었다 빼면서 생기기도 하고, 회사가 커가면서는 접대비처럼 증빙하기 애매한 비용들을 처리하다 보면 또 쌓이고, 나중에는 안정기에 접어들어서 개인적으로 부동산 살 때 같은 큰 돈이 필요해서 쓰시기도 하고요. 이렇게 야금야금 쌓이는 거죠.
자, 그럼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골치 아픈 가지급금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법인 자산을 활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5가지 방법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대표이사로서, 즉 임원으로서의 권리를 쓰는 방법, 급여나 퇴직금 같은 거죠. 다른 하나는 회사의 주인, 주주로서의 권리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배당이나 주식 소각 같은 것들이요.
첫 번째, 가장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죠. 바로 급여나 상여금을 올리는 겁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비용 처리가 되니까 법인세가 줄어들고 대표님은 그 돈으로 가지급금을 갚는 거죠. 근데 단점이 명확해요. 대표님 개인소득세랑 건강보험료가 확 올라가겠죠. 그리고 무턱대고 올리면 안 되고 정관에 임원보수 규정이 제대로 되어 있어야만 세무서에서 비용으로 인정해줍니다.
두 번째는 퇴직금입니다. 퇴직금은 세금 혜택이 커서 꽤 큰 금액을 한 번에 정리할 때 아주 유용해요. 법인세 절감 효과도 크고요. 근데 이건 말 그대로 퇴직을 해야 쓸 수 있는 방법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관의 퇴직금 지급 규정이 특히 2020년부터 바뀐 2배수 같은 규정이 명확하게 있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이것도 인정 못 받아요.
세 번째는 배당입니다. 배당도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2천만 원까지는 15.4% 분리과세가 되니까 만약 주주가 여러 명이라면 이 혜택을 잘 활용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것도 상법상 절차를 아주 꼼꼼하게 지켜야 해요. 주주총회도 열어야 하고요. 어설프게 처리했다가는 이 배당금마저 또 다른 가지급금으로 잡힐 수가 있습니다. 정말 조심해야 해요.
자, 이제부터 정말 집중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세금을 좀 내는 방법들이었는데 지금부터는 세금 한 푼 없이 무려 6억 원의 가지급금을 해결할 수 있는 정말 기가 막힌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배우자 증여를 활용한 주식 소각 방법입니다. 시나리오는 이래요. 첫째, 배우자분이 대표님께 6억 원어치 회사 주식을 증여합니다. 둘째, 대표님은 그 주식을 회사에 다시 팝니다. 이걸 자기 주식 취득 또는 주식 소각이라고 하죠. 셋째, 회사는 대표님께 주식 대금으로 6억 원을 지급하고요. 마지막으로 대표님은 그 6억으로 가지급금을 싹 갚는 겁니다. 어떠세요? 법인의 이익잉여금이 세금 없이 대표님 개인에게 넘어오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 숫자는 바로 6억 원입니다. 이게 뭐냐면 10년 동안 배우자에게 증여세 없이 줄 수 있는 돈의 한도예요.
그러니까 배우자 공제 한도 안에서 주식을 받은 거니까 당연히 증여세는 0원입니다.
그리고 받은 가격 그대로 6억에 받아서 6억에 회사에 팔았으니까 양도 차익이 없죠. 그래서 양도소득세도 0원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에 공짜는 없죠. 여기에 아주 치명적인 함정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1년의 규칙인데요. 최근에 법이 바뀌어서 증여받은 주식은 최소 1년은 가지고 있다가 팔아야 해요. 만약 1년 안에 팔면 어떻게 되냐고요? 배우자가 맨 처음에 그 주식을 샀던 가격 기준으로 양도세를 계산해서 세금 폭탄을 맞게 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셔야 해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입니다. 바로 산업재산권, 쉽게 말해 특허를 활용하는 건데요. 대표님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허를 회사에 파는 겁니다. 이건 기타 소득으로 잡혀서 실효세율이 8.8% 정도로 아주 낮아요. 세금 효율이 엄청나죠. 다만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이 특허가 회사 돈이나 시설을 쓰지 않고 순수하게 대표님 개인의 노력으로 만들었다는 걸 증명해야만 합니다. 이게 쉽지 않죠.
자, 지금까지 5가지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강력한 절세 전략들이 과연 내년에도, 5년 후에도 계속 유효할까요? 그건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세법은 정말 계속 끊임없이 바뀝니다. 특히 주식 소각처럼 절세 효과가 큰 전략들은 국세청의 주시대상 1호예요. 언제든 더 엄격해지거나 아예 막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질문은 이겁니다. 법이 더 강화되기 전에 지금 당장 행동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나중에 후회하시겠습니까? 선택은 대표님의 몫입니다.